Fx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요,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이렇게 생겼대요. 근데요, 대문자 F를 미분한 게 소문자래요. 그쵸? 그럼 여러분, 소문자를 적분하면 대문자 되나 보다. 자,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1번 기역 봤더니요. 뭐냐면 대문자 fx는 여기서 증가하네요. 그럼 여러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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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얘를 미분한 식이 fx고 이게 미분한 식이잖아. 그럼 미분한 게 뭐야, 여러분? 선생님한테 배운 거 있잖아. 뭐야? 뭐죠? 홀뚫짝스 아니고 뭐죠? 원접 도형이라고 해서 도함수는 누가 중요하다? 영역이 중요하다고 쌤한테 배웠거든. 영역이 다 플러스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야? 그러면 그 그래프는 계속 증가해야지. 이해가요, 여러분? 대문자 fx는. 얘는 뭔데? 얘가 소문자 F, 얘가 뭐라고? Fx가 대문자 f'x라고. 도함수가 다 양수니까 원래 함수는 계속 증가지. 그럼 맞아 안 맞아? 기역. 기역 맞아? 오케이. 두 번째. 니은으로 갈게요. 자, 이거는 PQ의 기울기랑 같니? 물어봤어요, 여러분. 자, 근데 얘들아, 대문자 F예요, 여러분. 대문자 F니까요. 그리고 PQ의 기울기랑 같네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PQ 기울기 바로 한번 구할게. PQ를 먼저 구할게. 잘 봐, 잘 봐, 잘 봐. PQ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뭐죠? B-A의 뭐죠? FB-FA가 돼요. 이거 인정? 근데 여러분 여기 소문자 F는 뭐랑 똑같아요? 대문자 F'이랑 같거든요? 요렇게 됩니다. 인정? 어? 그럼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생긴 게 다르잖아. 그럼 뭐야? 틀렸어요. 자, 세 번째. 자, 좌변을 보면 여러분 좌변 봐봐. 좌변이 뭐야? fx에서 fb를 빼래. 여러분 fb는 뭐냐면 잘 봐. 얘들아 fb는 뭐야? 얘들아 이게 fb야. 다시 다시. 얘들아 이게 fb야. Y는 fb. 인정? 그리고 여러분 여기 FA도 나왔으니까 FA도 표현해 볼게. 여러분 FA는 뭐야? 얘들아 얘가 요게 y는 FA라는 함수값 상수함수야. 이거 이해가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자, 좌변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fx에서 fb를 뺀 건데 a에서부터 b래. 그럼 뭘까요? 뭘까요? 뭐죠 여러분? 여기야. 잘 봐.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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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얘들아, 얘들아, 여기라고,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부분이라고. 그럼 우변은? 얘들아, 우변은 뭐야? 얘들아, B-A 뭐죠? 이거잖아, 이거, 이거. 자, 얘는 빨간색으로 해볼게, 얘들아. B-A 요거잖아. 요 길이잖아. 그죠? 요 길이. 요 길이. 그리고 야, FA에서 FB를 빼래. 그럼 뭐야, 얘들아? 이거 아니야? F에서 FB 빼면 요거잖아. 그럼 원래 요거 둘만 곱하면 이 직사각형인데 이 직사각형에서 뭘 빼는 거야, 얘들아? 아, 뭘 빼는 게 아니야. 나누기 2R에. 그럼 뭐야, 그럼 얘들아? 이거 절반 아니니? 절반이야. 그럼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되는 거야, 요게, 여러분, 요게. 아, 뭐야, 한마디로. 얘들아, 이렇게 생긴 거라고. 이렇게 생긴 거라고. 우변이. 그럼 누가 더 커요? 여러분, 누가 더 커요? 우변이 커요? 좌변이 커요? 우변이 더 크거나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디귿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답은 3번.